안녕하십니까. 부동산 하자담보책임 사전예방 권리행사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는 새 집에 이사 들어가게 되면 설레기도 하고 살다 보면 예기치 못한 하자가 발견될 수 있습니다. 벽에 금이 가거나 물이 새거나 난방이 제대로 되지 않는 다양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때 매수자를 보호하는 중요한 법칙, 법적 장치가 바로 하자담보 책임인데요. 오늘은 하자담보 책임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고 하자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대처하는지 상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하자담보 책임이란 어, 매매 목적물에 하자가 있으면 매도인이 어, 매수인에게 법적인 책임을 물을 수 있는 것을 말합니다. 이는 민법 제오백팔십 조부터 오백팔십사 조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어, 매매계약의 공정성을 확보하고 매수인을 보호하기 위한 중요한 제도입니다. 어, 쉽게 말하면 팔 물건에 문제가 있으면 판 사람이 판 물건에 대한 책임이 있다는 원칙입니다. 어, 그 물을 수 있는 하자담보 책임은 어떤 것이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지 이제 그 요건들이 충족돼야지만이 어, 물을 수 있는 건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매매 목적물에 하자가 존재해야 합니다. 첫 번째, 여기서 하자는 단순히 물건의 기능이나 외관상의 흠뿐만 아니라 어, 통상적으로 갖춰져야 한, 갖춰줘야 할 어, 품질이나, 품질이나 성능을 갖추지 못한 경우에는 포함됩니다. 어, 예를 들어 신축 아파트의 마감 불량이나 누수, 균열 등이 해당될 수 있습니다. 어, 하자가 매매계약 당시 이미 존재하고 있어야 돼요. 두 번째 원칙이 하자가 매매계약 당시 이미 존재해야 된다는 거. 어, 계약 당시에는 존재하지 않았더라도 통상적으로 발생하는 하자여야 합니다. 여기서 존재, 존재하지 않았더라도 통상적으로 발생하는 하자는 어, 신축 아파트의 미세 균열 같은 어, 경우에 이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매수인이 물건을 인도받을 받은 이후에 고의나 과실로 발생시킨 하자에 대해서는 하자담보 책임을 묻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음, 매수인이 하자를 안 날로부터 육 개월 이내에 권리를 행사해야 합니다. 이 기간을 놓치면 하자담보 책임을 묻기 어려우므로 어, 주의하고 기억해야 합니다.
어, 그러나 신축 건물의 경우에는 민법이 아닌 주택법 등 특별법이 적용될 수 있으며 하자 보수 청구 기간이 더 길게 규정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걸 살펴봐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어, 하자 발생 시 매수인의 권리 행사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자가 발생했을 경우 매수인은 민법에 따라 어, 다음과 같은 권리를 행사할 수 있습니다. 어, 하자 보수 청구권, 하자가 발생했을 때 어, 매수인이 매도인에게 그 하자를 수리해 달라고 요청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어, 손해배상 청구권이란 어, 상가를 분양했을 때 건물 외벽에 균열이 발생하여 건물 미관을 해치고 이 때문에 임차인을 구하지 못해 발생한 영업 손실에 대한 손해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하자로 인해 매수인에게 발생한 어, 재산상의 손해에 대해 매도인에게 배상을 요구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합니다. 그리고 계약해제권. 하자가 매우 중대하여 계약의 목적을 달성할 수 없을 정도인 경우에 매수인이 매매 계약 자체를 없었던 것으로 하고 매매 대금의 반환을 요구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합니다. 이러한 권리들은 동시에 행사할 수도 있고 각각 행사할 수도 있습니다. 어, 상황에 맞춰 적절한 권리를 행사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어, 신축 건물의 하자, 어, 이거는 특별 규정인데 어, 주택의 신축 건물인 경우에 어, 민법 외에도 주택법, 공동주택관리법 등 특별법이 적용되어 하자 담보 책임 기간 및 범위가 더 구체적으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어, 뭐 기둥, 보, 내력보 등을 일반적인 어, 구조보 하자에 대해서는 십 년, 지붕, 방수 등 중요한 하자는 삼 년 등 하자 부위별로 보수 책임 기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따라서 신축 건물의 하자가 발생했을 경우에는 해당 법률을 자세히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 이제 하자 발생 대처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자가 발생되었다면 당황하지 말고 다음과 같은 순서로 침착하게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자 발견 즉시 어, 사진이나 동영상으로 증거를 확보합니다. 하자의 상태를 명확하게 기록해 두는 것은 추후 분쟁 발생 시 중요한 자료가 됩니다. 매도인에게 즉시 하자를 통지합니다. 내용 증명이나 우편 등을 통해 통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 통지 시점은 하자 담보 책임 기간을 산정한, 산정하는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은 검토해 보세요. 하자의 원칙이나 범위가 불명, 불분명하거나 매도인과 원만한 합의가 어려울 경우에는 변호사가, 어, 변호사나 건축 전문가 등의 어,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자 보수 청구나 손해배상 청구 등 법적 조치를 고려합니다. 어, 매도인이 하자 보수를 거부하거나 소극적인 태도를 보일 경우 어, 법원에 소송을 제기하는 등의 문제 해결을 위한 적극적인 대응을 합니다. 어, 예방이 최선입니다. 하자가 발생하지 않는 것이 가장 좋고, 그래서 근데 이제 부동산 매매 계약 시에는 음, 하자가 발생하지 않도록 이제 다음 사항을 자세히 확인하여 하자를 사전에 예방하는 것이 어, 하려는, 어, 예방하려는 노력이 어, 필요합니다. 어, 매매 대상 물건의 상태를 자세히 확인합니다. 가능하다면 전문가와 함께 가는 것도 점검, 점검하는 것도 좋습니다. 어, 계약서의 하자 담보 책임에 관한 내용을 명확하게 명시합니다. 특약사항을 통해 하자 발생 시의 책임 소재와 처리 방안을 어, 구체적으로 어, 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 신축 건물의 경우는 사용검사 및 사전 점검 시 하자를 자세히 확인하고 어, 기록해 둡니다. 어, 이와 같이 부동산 하자 담보 책임은 매수인을 보호하는 중요한 법적 권리입니다. 하자가 발생했을 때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대처하시기 바랍니다. 사전 점검 시 하자를 자세히 확인하시고 적극적인 권리 행사를 통해 소중한 재산을 어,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저도 이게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는 거라서 버벅거리고 있긴 하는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렇게 마칠 수 있어서 저도 뿌듯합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